항암 효과가 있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식품에는 양파를 빼놓을 수 없다. 양파는 한국 식단에 빠질 수 없는 식재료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으면서도 영양소가 가득한 음식인데, 이러한 건강에 좋은 음식인 양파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양파의 효능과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한 양파와 최고의 궁합인 식품, 나쁜 궁합의 식품을 각각 알아보자. 첫 번째는 꿀이다. 양파에 함유된 휘발성 성분인 유화알릴을 섭취하게 되면 몸속에서 가스를 유발하는데, 꿀과 함께 섭취하게 되면 시력이 나빠지고 심할 경우에는 실명을 유발할 수 있다. 사실 꿀과 양파를 함께 섭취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간혹 양파를 곁들인 요리를 할 때 양념에 설탕 대신 꿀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